성욱아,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
아니야.
응.
아니야.
아유, 네가 뛰면 도망가잖아. 성욱아, 엄마한테 와. 이제 저리 간다. 성욱아, 엄마한테 와. 우리 아침 여기서 먹었어요. 우와, 성욱이 잡자. 또 도망간다. 잡아라. 성욱이 잡아라. 잠깐, 배 아파, 배 아파. 성욱이 배 아파. 잠깐만. 응, 알았어, 성욱아. 성욱아, 성욱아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기운이 없어. 성욱이 좀 안아. 너는 왜 나 쫓아와? <laughs> 이거 줘? 응, 이거 줄까? 눈이 부었어, 우리 성욱이. 잠도 못 자고. 알았어, 이거 줄게. 진짜.